한국은행이 한국 경제 전망을 하방으로 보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통화정책 비중을 경기하방 압력을 완화하는 데 두고 운영하겠다며 올해 추가적인 기준금리 인하를 시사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통화신용정책 보고서 등에 따르면 당분간 낮은 성장세를 예상하고 통화정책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다만 기준금리 추가 인하의 시기와 속도에 대해서는 가계부채와 주택가격, 환율 등 금융 안정 상황을 보면서 결정할 방침입니다. 또 우리 경제의 성장세가 둔화되는 상황에서 자영업자 등 특정 취약 부문의 어려움이 가중되는 만큼 정부의 재정정책과의 공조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은행은 작년 10월 이후 진행한 세 차례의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서 통화정책이 한국 경제 성장에 큰 도움이 됐다는 평가도 내놨습니다. 금리 인하는 장단기 금리 하락과 경제심리 개선 등으로 이어졌고 올해와 내년 국내 GDP 성장률을 일부 끌어올릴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특히 장기금리에 대해 기준금리 인하 기대가 일찍부터 선반영되면서 국고채 금리 등이 큰 폭으로 하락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은행은 금리 인하의 가계부채와 주택가격에 대한 영향은 금리 수준이 낮아질수록 확대되는 경향이 있다며 향후 추가 금리 인하를 고려할 경우 신규 주택 공급 감소 등과 맞물리고 가계대출이 예상보다 크게 늘어날 수 있는 것은 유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잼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